애초에 초기 상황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X축 위치가 상관이 없는 것 같아서 여기는 Y축만 그리겠습니다. Y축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같이 그리면 혹시 또 헷갈릴까봐 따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고, 얘는 당연히 에프 제로입니다. 그 다음에 지엑스가 이렇게 생겼고, 얘는 G의 영인 거고, 여기랑 여기랑 이, 이 현재 차이가 여기서까지 차이는 사라고 이렇게 주어져 있는 형태거든. 근데 이 상황에서 P가 에프엑스를 P만큼 끌어올려요. 그 다음에 지엑스는 P만큼 끌어내려니까 딱 요 사만큼 차이 나던 친구가 얘가 P만큼 올라갑니다. P 한 요 정도로 생각하고 그림 다시 한번 봅시다. 요렇게 변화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P만큼 내려오니까 요렇게 변화가 되고, 물론 P가 양수라는 전제하에서는 요렇게 돼요. 요렇게 되면 차이가 여기에서는 양쪽으로 똑같이 줄어들어서 P만큼 변화가 생겼을 때는 위아래로 P가 줄어든 요 간격만큼의 차이가 생기는 거죠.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습니까? 요렇게 움직였을 때 동시에 뭔가 선을 그어서 K라는 것을 그어서 실근의 개수가 같게 되는 정수 K의 개수가 한 개예요. 이제 얘를 물어보는 거고. 음, P가 음수면 어떻게 될까부터 먼저 한번 생각해 볼까요? P가 음수가 되면, 음수는 여기다가 간단하게 그려볼까? 따로 합시다. 요거는 보자. 굵은 거로 바로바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그림 자체는 P가 영인 경우입니다. 그래서 P 영인 경우부터 하나씩 간단한 간단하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P가 영이면 여기에서 에프엑스가 있고, 이제 축은 안 그릴게요. 지엑스가 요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간격이, 여기서 여기까지 간격이 현재 사가 되는 거는 알고 있는 거잖아요. 맞죠? 이, 여기 사가 얘가 정수고 얘가 정수라고 나와 있어요. 문제에서 여기가 정수고 얘가 정수입니다. 정확하게 사만큼의 간격이 있어. 그러면 K 선 그어가지고 교점이 같아질 수 있는 K는 몇 개 있을까?
간격이 사니까 차이가 일, 이, 삼, 사. 간격이 사라고. 그래서 K가 세 개가 가능하죠. 여기 K가 요렇게 지나가도 F랑 G랑 교점이 두 개, 여기 지나가도 두 개, 여기 지나가도 두 개. 이거 최고차 말이 없어서 그냥 간격의 교점만 보면 돼요. 이 두 개가 정확하게 대칭이네 이런 생각을 할 필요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K가 세 개. 그 다음에 음수는 생각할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마이너스 일인 경우를 예시로 한번 봅시다. 이거는 요 그림에서 P가 커지면 요 올라가는 형태인데 이건 반대로 도망가죠. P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라 그러면 얘는 아래로 내려오고 얘는 지엑스는 올라가는 형태가 되어서 얘는 더 멀어지는 형태입니다. 에프엑스는 더 내려가고 에프엑스는 더 내려가고 지엑스는 더 올라가고 얘는 간격이 얼마가 될까? 육이 된다면 가능한 K가 땅땅땅땅땅 이 다섯 개 가능하지 않을까? 요렇게 요렇게 맞죠? 그래서 요는 같아지는 K가 다섯 개 교점이 예를 들어 요 이렇게 그으면 F랑도 교점 두 개, G랑도 교점 두 개, G랑 교점 두 개, F랑 교점 두 개, 이게 다섯 개 존재할 것이다. 간격이 벌어지면 K가 더 많아지는 거잖아. 얘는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영일 때는 음, 세 개, 그러면 P가 정수라는 말이 없어요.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 지금 정수에서 한번 보여, 그, 그 그림을 그려보고 있는 겁니다. P가 일이 되면, P가 일이 되면 이제 얘가 위쪽으로 일만큼, 얘 아래쪽으로 일만큼 내려오는 거잖아. 원래 간격이 사였는데 P가 일이 되면 좀 좁아지죠. 그래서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얘 간격이 얼마가 되겠다? 얘가 간격이 이인데 원래 정수였던 친구가 한 칸 올라갔고 정수였던 친구가 한 칸 내려왔으니까 얘들 함수값도 정수죠. 이 중간에 가로질러서 교점이 같아질 수 있는 K는 몇 개 있겠다? K는 한 개 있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P가 이가 되면 어떤 그림이 나올까? 간격 사였는데 두 칸 올라가고 두 칸 내려오고. 그렇죠? 양쪽에서 이런 형태로 접하는 이런 형태로 접하는 에프지가 나와요. 간격은 없죠. 그럼 이거 만족하는 K는 뭐 있을까 없을까? 정확하게 여기 접하는 데를 가로지르게 되는 이 K는 교점이 같잖아. 올라가면 두 개, 빵 개, 여기는 빵 개, 두 개 안 되는데. 얘도 K가 한 개입니다. 그러면 K가 삼이, P가 삼이 되면 떨어지죠. 이제. 떨어지는 간격이 얼마게? 이만큼 떨어지죠. 왼쪽 오른쪽 위아래로 한 칸씩 또 떨어질 테니까. 그래서 얘는 이번에는 지엑스, 에프엑스가 저 위로 가버리고 지엑스는 두 칸 떨어진 아래로 지엑스가 이제 요런 형태로 생겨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간격이 이만큼입니다. 자, 가능한 K는 있을까 없을까? 있죠. 중간에 여기 지나가면 공통으로 둘 다 영, 영이잖아. 영 개, 영 개잖아, 교점이. 얘도 되잖아. K가 여기 지나면 F랑 교점이 있어? 없잖아. G랑 교점이 없잖아. 둘이 똑같잖아. 요, 여기를 지나게 되면 얘는 한 개, 얘랑은 뻥개. 여기 지나게 되면 위에 거랑은 두 개, 아래는 뻥개인데 중간은 되잖아. 얘도 이거를 만족시키는 K는 한 개가 돼요. 한 김에 피 사 해볼까? 피 사 되면 어떻게 될까? 간격이 굉장히 늘어나죠. 간격이 사만큼으로 늘어나잖아요. 요렇게. 여기랑 여기가 간격이 사가 되니까 여기 중간에 만족하는 K가 세 개가 지나가지. 자, 그러면 처음으로 됐던 게 어디냐 그러면 여기서 됐고요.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됐지. P가 그러면 일은 되고 삼은 되는 건 알겠어. 영 점 구면 어떨 것 같아? 여기에서 내려오는 개념이라서 영 점 구면은 얘가 조금 요 위에 이렇게 생기지 않나? 여기에 그래프가 생기고 여기에 그래프가 생기죠. 그러면 세 개 되잖아. 그래서 요렇게 되면 요 그래프가 요렇게 되면 여기에서 찍어도 교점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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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두 개 두 개 같아요 하니까 영 점 구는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일은 되는데 P가 영 점 구가 되면 안 되는구나. 오, 일부터 되네. 그럼 삼이 되는데 또 궁금한 거, 삼 점 일이면 어떨까? 커지면 커질수록 멀어지니까 삼 점 일은 여기에 그래프가 요렇게 생기지 않을까? 요렇게. 얘는 K가 얘만 되는 게 아니라 얘도 이제는, 이제는 되어버리는 형태가 생기겠죠. 세 개로 되겠지. 그럼 안 되잖아. 그래서 삼은 되는데 P가 삼 점 일이 되면 안 되잖아. 그러면 일부터 삼까지는 되겠네가 되겠죠. 그래서 P 범위가 일에서부터, 그래서 최소값, 최대값 삼십일.